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보, 준비 다 했어?
나는 준비 끝.
오, 빠른데. 나도 끝. <laughs>
나 오늘 어때 보여, 여보?
아, 당신 새로 맞춘 한복 너무 예뻐. 딱 잘 어울려.
그렇소, 여보.
<laughs> 그렇소이다.
사랑하오, 여보.
아유, 정말 아침부터.
<laughs>
<laughs> 아, 이 한복 정말 누가 이렇게 골라줬는지 아주 인물이 훤칠해졌네.
다 여보 덕분이지.
<laughs> 아, 아이들은 준비 다 했나? 한번 보자. 왠지 느낌이 자고 있을 것 같은데.
얘들아,
얘들아, 일어났니? 조용하다. <laughs>
다솔아, 진호야.
어, 다솔이 일어났네. 뭐 하고 있는 거야, 다솔아?
어, 그 그림이 너무 끌려서 <laughs> 그리고 있었어요.
여보, 여보, 여보.
어?
진호 입 벌리고 자고 있어.
어, 나도 볼래, 나도 볼래.
<laughs>
<laughs>
어,
아이고, 준호야.
얼굴에 나도 해도 돼요?
어, 해. <laughs>
<laughs> 얼굴에, 아,
어, 어,
일어났다.
아, 깨버렸다.
아, 아, 나 입에 뭔가 들어간 것 같아.
진호 일어났구나.
뭐야?
아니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준호야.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어, 뭐지?
아유, 우리 준호 한복 잘 어울리네. 근데 입고 잤어?
어, 아니야. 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갈아입고 잤어.
그리고 다시 잔 거야?
어, 어.
진호 저거 입고 있었대요.
아이고. <laughs> 거의 잠옷인데.
아, 뭔가 입에 뭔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입이 뭔가 얼얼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뭐지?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늦겠다. 얼른 가자.
가자, 가자.
어, 얼른 가요.
할머니네 댁 갈 준비하자, 얘들아.
할머니 댁, 할머니 댁.
할머니 보고 싶어. 할아버지.
그치, 오랜만이다.
빨리 가자.
좀 자주 좀 뵈어야 되는데. 얼른 가자.
할머니 집이다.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laughs>
할머니.
여긴가? 해. 열고.
<laughs>
자, 얼른 들어가자.
<laughs>
아, 할머니, 할아버지.
저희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안녕.
너무 늦게 왔죠? 아유, 아니야, 아니야. 우리 똥강아지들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다솔이랑 준호 많이 컸네. 아이, 그쵸.
그쵸?
애들은 빨리 커.
어, 할머니, 할아버지, 소녀 문안 인사 드립니다.
<laughs> 아유, 우리 다솔이는 완전 숙녀가 됐네.
<laughs>
장모님, 장인어른, 사위 왔습니다.
어, 잘 지냈나, 윤서방?
아, 잘 지냈죠?
장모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할아버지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준호야, 장모님이 아니라 할머니.
그리고 준호야, 그거는 설날에 하는 인사잖아.
음,
그치, 그치.
어, 오늘 설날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추석이야, 추석.
아니야.
어, 뭐가 다르지?
어, 설날은 새해 첫날을 기념하는 명절이고, 추석은 우리나라가 옛날에 농경사회였는데, 그거 풍년을 기원하고자 만든 날이야, 얘들아.
응. 어, 아빠,
어,
어?
손에 쓴 거 읽고 있지?
어?
아, 아빠 손,
<laughs> 아니거든. 아니거든.
들켰나?
아빠 손에 다 적혀 있다.
아니야.
아빠, 아빠, 그러면 추석엔 뭐 해?
응. 어, 추석에는 송편도 믿고, 다르게 소원도 빌고, 윷놀이도 해.
오,
우와, 소원 빌고 싶다.
어,
무슨 소원 빌고 싶어?
남자친구.
어?
어머, 다솔이.
어,
다솔아, 안 돼.
<laughs>
아빠 또 울어. 안 돼.
아,
왜,
마음이
맞아.
아빠?
아프다.
<laughs> 아빠가 마음 아파하셔.
나는, 음,
아, 알겠어요. 다른 소원 생각해 볼게요.
<laughs>
그래, 그래.
나는, 나는 송편 만들고 싶은데 나는 짱 큰 거 만들고 싶어.
응.
여기 이 집을 다 채울 만한 거.
오, 그럼 완전 대왕 송편이겠는데?
어, 그러면 우리 대왕 송편 만들어 볼까?
대왕 송편. 진짜로? 완전 재밌겠다.
재밌겠다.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응.
아유, 우리 준호랑 다솔이 그럼 대왕 송편 한번 만들어봐.
우와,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그래.
만들어요.
만들자.
<laughs> 자, 그럼 만들어볼까?
와,
우와, 우리 날라도 돼?
어, 날라서 만들자.
아빠는 핑크색 만들어.
송편은 쭈물쭈물.
속은
아빠도
우리 왜 이렇게 길어?
녹두로 하자, 녹두.
녹두?
응.
녹두 채워넣고. 이거야?
우와, 대왕 송편 완성!
너무 짱 맛있겠다.
우와,
와.
우, 우와,
<laughs> 여보 다 먹어.
<laughs> 나 혼자 먹을 거야.
우와. 어, 다 먹어.
우와,
이거 너무 커, 엄마.
<laughs>
너무 큰데?
진짜 크다.
우와.
아이고, 아주 잘 만드는구만. 아이, 그치, 엄마? <laughs> 와, 이거 다 누가 먹을까?
어, 나 먹을래. 나 먹는 거 봐봐. 봐.
응?
내가 먹을 거야.
하나, 둘, 셋.
어, 먹고 있는 거야, 준호? 준호 어디 갔지?
다 먹었어. 안에, 안에 속을 먹고
어,
어머.
있어.
아이고, <laughs> 속에 있는 녹두
<laughs>
맛있다.
먹는구나.
맛있다.
<laughs>
아, 어, 여기 뚫었다. 아,
우리 대왕 송편도 만들었는데 사진 하나 찍자.
좋아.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송편하는 거야.
아, 좋다, 좋다.
음,
<laughs> 자,
하나, 둘, 셋.
치즈.
송편.
송편.
어, 누가 치즈했어? <laughs> 다솔아, 송편이잖아,
다솔이.
누나,
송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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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송편.
<laughs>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럼 제가, 제, 제가 그거 할래요. 하나, 둘, 셋.
그래.
그래.
하나, 셋, 송편.
아!
아, 다솔아, 하나, 둘,
어, 아, 누나.
다솔아.
아, 이거,
셋이잖아.
다솔아.
자, 마지막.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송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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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부르다.
어우, 배불러.
아, 그 대왕 송편을 진짜 다 먹다니.
어,
<laughs>
내가, 내가 절반은 먹을 것 같아.
<laughs> 맞아.
배가 터질 것 같아.
우리 준호
아,
아,
많이 먹었지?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우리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윷놀이 해볼래?
어, 윷놀이?
어, 좋지, 좋지. 윷놀이 나한테 있어. 짜잔.
윷놀이?
내가 한때 윷놀이를 그렇게 잘했어.
그래? 당신 먼저 할래? 자.
개인전으로 할 거야?
어, 개인전이지.
어, 그래, 그럼 뭐 자신 있으면 그렇게.
<laughs> 자, 여보부터 시작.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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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개다.
오!
어?
어,
<laughs>
이거, 이거 이웃 아니야, 이웃?
개 나왔네, 여보.
개다.
개야, 개.
아, 슬프다.
개다, 개. 개.
<laughs>
근데, 우리 그러면 하기 전에 그, 내기 하자, 내기.
어, 무슨 얘기?
이거 진 사람 남은 떡이랑 남은 거 다 먹자.
어, 그럼 엄마가 지고 싶은데 엄마는 아직 더 먹을 수 있거든.
그러면 엄마 다 먹어. 여기.
<laughs>
아, 이렇게 많이 남았다. 우리 다 먹은 줄 알았는데 많이 남았네?
맞아, 우리 많이 남았어.
<laughs> 자,
그러면은 배부르니까 노래 한 소절 부르기 진 사람이 어때요?
아, 좋다, 좋다.
그럴까? 그래?
좋다, 좋다.
그래, 그래.
응. 자, 다음 차례 준호.
자, 내가 던진다. 호잇, 호잇,
진, 진호는?
<laughs>
호잇, 호잇.
어, 어, 거리, 어,
헉, 뭐야, 뭐.
오, 뭐야?
오.
오.
뭐 나왔어? 와,
아, 아쉽게도 우리 다솔이가 꼴등이네. 이제 노래 불러야겠네.
아, <laughs> 이런,
불러라.
<laughs>
아, 좋아.
불러라.
그러면은 아빠가 트와이스 좋아하니까 내가 특별히 트와이스 노래 불러줄게.
오,
오호.
오,
트와이스.
오, 기대할게.
음, 트와이스 노래 뭐가 있더라? 이 느낌 정말 딱이야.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laughs> 바람아 너도 이쪽으로 와. 와. 어때?
아, 다솔아, 그게 아니지. 다솔아, 아빠가, 아, 화가 나네.
오, 한수 알려주는 거야?
어떻게 부르는 건데?
랄랄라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어,
듣지 말자.
아빠, 아빠, 랄랄라가 아니잖아.
랄랄라랄랄라 You and me in the moonlight 이렇게 불러야지, 다솔아.
엄마, 내가 아빠보다 더 잘 부른 것 같은데 아빠가 뭐라 그래.
어?
내가 더 잘 불렀거든.
아, 됐어, 됐어.
내가 보기엔 둘 다, 둘 다 똑같아.
그만하자.
응, 둘 다 똑같아.
아니야, 아빠 가사도 틀렸다고 나나나라니까?
이건 우리 트와이스한테 우리 이런 못할 짓 하지 말자.
다솔이는 감정이 없어.
트와이스가 무슨 죄야.
맞아, 맞아.
<laughs> 다솔이 상처받았다고. <laughs> 아니야, 다솔아, 잘했어. 잘했는데 <laughs> 다음부터는 안 해도 된다고.
맞아, 누나. 다음부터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된다고.
아빠가 더 잘 불렀대. <laughs>
<laughs> 다시 안 부를래.
<laughs> 잘했어, 잘했어.
엄마, 아빠, 달 떴으니까 이제 소원 빌러 가요.
오, 그럴까?
어, 그 전에 우리 강강술래 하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그게 뭐야?
음, 일단 아빠 따라 나오면은 아빠가 알려줄게.
맞아. 그래?
그래, 가자.
음,
재밌겠다.
뭐지, 그게?
자, 다들 나오세요.
네.
우와, 달 뜬 거 봐.
대박.
와, 이쁘다.
아, 별도 많다.
완전 대박.
<laughs>
자, 이제 강강술래를 해볼 거야, 얘들아.
강강술래?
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응,
응.
어, 여보, 여보, 여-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돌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응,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음.
어, 이렇게.
아니, 아니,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옆으로 돌면서, 어, 옆으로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어.
돌면서 부르면 돼.
이렇게구나.
어, 트리플 악셀 한다.
트리플 악셀, 트리플 악셀.
<laughs> 오, 진우.
One and
오,
잘하는데?
어, 어, 오, 여기서.
two and three and four.
대단한데?
<laughs> 잘한다. <laughs> 자, 그럼 우리 강강술래 한번 돌아볼까?
네.
좋아.
시작!
강강술래,
강강술래,
전라도 수영은
강강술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강강술래,
장군의 높은 공은
강강술래,
천추만대 빛날세라.
강강술래.
와, 우리 강강술래 다 돌았다.
우와,
오예.
힘들다.
벌써 힘들어?
맞아.
<laughs>
어지러워.
무릎 아파.
안 돼, 우리 이제 달맞이 해야 된단 말이야.
소원 빌어야 되죠.
그치, 그치?
응, 이제 소원 빌어야 돼.
소원 빌어야 돼, 소원 빌어야 돼.
소원? 에이, 알았다. 소원 빌러 가자.
자, 일렬로 짝 서보자.
얘들아, 이제 달을 보고 소원을 빌면 돼, 얘들아.
음, 그러면 여보부터 빌어볼까?
오, 궁금해.
나부터 빌까?
아.
어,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시고요. 앞으로 좋은 일들만 일어나게 해주세요. 잘 부탁드려요, 달님.
<laughs> 자, 그럼 그 다음은 준호.
음, 나는 달님, 달님, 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laughs>
돈 많이 많이 벌게 해주세요.
뭐야.
쟤 다섯 살 맞아?
됐다.
<laughs>
<laughs>
다음 누나.
내
응.
다소리 해보자.
차례구나. 음, 나는 엄마, 아빠, 준호랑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원피스 사주세요. 아니, 피아노 사주세요. <laughs>
<laughs>
어, 그것도 아니었는데.
피아노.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
안 돼, 안 돼, 안 돼.
저만 사랑해주는 남자친구.
안 돼요, 달님.
<laughs> 남자친구,
안 된대.
달님, 이건 안 돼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laughs> 아, 정말. 엄마는 속으로 빌게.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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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아.
다 빌었다.
아,
우리만 말하고?
어?
우리만 말하고?
응, 비밀이다.
와, 너무하다, 여보.
우리만 다 말하고?
<laughs> 아유, 졸리다.
에이.
이제 자야 되겠다.
엄마, 엄마.
응?
독백, 독백, 독백씨.
<laughs>
<laughs> 엄마, 독백씨. <laughs> 엄마,
아유, 피곤하다. 우리 자자, 이제.
엄마.
여보, 거기서.
<laughs> 아, 그래도 오랜만에 가족들 다 모여서 재밌는 거 많이 했다. <laughs> 준호, 할머니, 할아버지께 한마디 해.
응.
할아버지, 할머니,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laughs>
준호에게는 아직도 설날인가 봐. <laughs> 어이, 다들 건강해. 우리 준호도 밥 많이 많이 먹고 씩씩하게 자라.
네.
<laughs> 당신도 한마디 해.
장모님, 장인어른, 앞으로도 망- 만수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장모님, 장인어른.
<laughs> 아유, 나도 사랑한다. 어, 엄마 아빠 진짜 앞으로 건강 잘 챙기시고 저희 더 자주 놀러 올게요.
고마워, 우리 딸. 그리고 다솔이랑 진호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네.
할머니, 할아버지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셔야 되고 다음 설날에는 제가 꼭 남자친구 만들어서 데려올게요.
어, 남자친구. 남자친구면은 할아버지처럼 멋진 사람 만나야 돼요.
네, 할아버지처럼 멋진 남자 데려올게요.
<laughs> 그래.
<laughs>
우리 이제 가볼게요.
가볼게요.
아싸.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머님, 장인어른, 안녕히 계세요.
저희 가볼게요. 나오지 마.
일기. 어제 설날이었는데, 아니, 추석이었는데 많이 재밌었다. 대빵 큰 송편도 만들고 달님한테 소원도 빌었다. 이제 소원 들어주시겠지? 들어주시면 좋겠다. <laughs>
추석이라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갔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준호와 함께 엄청 큰 송편을 만들고 윷놀이도 하고 강강술래도 하고 달의 소원도 빌었다. 너무나도 즐거운 추석이었다. 달님, 달님, 저는 꼭 좋은 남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웨이 할 줄 알아?
<laughs>
불러봐.
우리 장군 대첩 지라 강강술래.
우리 장군, 이거, 이거, 우리 장군 대처 엎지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해봐.
아, 잠깐만, 준호 한번 불러줘. 아,
우리 장군 대첩,
아니, 우리가 아니, 우리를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장군 대처 엎지라. 이렇게.
우리 장군 대첩 지라
청춘한테 빛날세라.
어, 어, 어.
강강 술래.
한 번, 한 번 더 해봐. 아니.
우리, 아니,
<laughs>
우리 장군 대첩 지라 강, 이거 아니에요?
안 되겠다. 다솔아, 네가 할래?
아, 저 되, 나도 되나?
해봐.
우리,
왜 이게 안 돼?
한 번만, 한 번만 불러주세요.
어. 우리 장군 대처 엎지라.
청춘한테 빛날세라.
아니, 이게 처음에 붙이면 안 돼.
안 되네?
우리 장군 천추만대 빛날세라. 이렇게.
청춘한데,
어, 천추만대 빛날세라.
청춘만, 안 돼, 안 돼. <laughs> 청춘,
<laughs> 너네.
우리,
아니, 천추만대.
천, 천, 천,
<laughs> 딜레마다.
청춘한데 빛날세라.
우리 장군
빛날세라. 이렇게. 어.
빛날세라.
대청지라.
우리, 우리가 아니라 우리 장군이야.
우리 장군, 우,
우리 장군 대처 엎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내가 봐도 이건 답이 없다.
<laughs> 이거 어떡?
우리
내가 봐도
야,
장군.
이건 답이 없다.
진호야, 그럼 네가 해봐. 야, 진호야, 네가 해봐, 그러면.
<laughs> 자, 다시 한번 불러봐.
나 얼마나 잘하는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아니 뭐 뭐야 이거. 우리 장군.
우리 장군이란다, 이거.
아니야.
다시 해봐,
우리,
우리 장군.
다시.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아니야.
어, 아니야.
대첩지라야. 어. 우리 장군 대첩지라. 이렇게.
우리 장군 대첩지라.
우리 장군 대첩지라.
어.
잘한다, 둘이 해라.
그냥
강강, 강강술래만 하지.
우리 내가 봐도 이건 답이 없다.
맞아, 우린 강강술래만 하자.
<laughs> 강, 너네 강강술래만 해.
아,
강강술래.
자.
강강술래.
아, 여기가 아니.
일단 딴 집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딴 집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여, 아, 여기구나.
아니 왜, 이 딴 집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여기구나.
아유 이거
무단침입.
아하.
이, 이, 이 딴 집 들어가면 곤란한데.
<laughs>
오늘은 아빠도 일기 쓰자.
뭐라고요? 안 들려요.
아, 웃겼다.